네, 안녕하세요. 가렌입니다. 네, 어제 제가 합수로 정복자 타르탄을 얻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새 소식에 이천십육 년 유월 옹길골에서 어제 금요일 한돌문 뽑기권을 줘서 얘를 정복자 타르탄을 한돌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얘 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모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모험 시작됐고요.
생과 사가 부딪히는 여기야말로 내가
네, 지금 좀 애매하게 돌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모험에서는 약간 안 좋은데요. 역시나 피가 순삭이 되네요. 순삭이나 되기 때문에 가렌으로 교체됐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복자 타르탄은 모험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러면 정복자 타르탄을 대신할 오늘 모험의 싸움 캐릭은요. 네, 합정문 최강전 최종기 란데 영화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디를 모아볼까나? 저번에 황금종 오와 염룡이 대결을 했던 추, 여기 용암 대지 일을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 보시면 최종병기 란이랑 염화 로아노를 비교해보면 지금 로아노가 공격력은 높긴 한데 한돌이 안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최종병기 란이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모험이 시작됐고요. 역시 모험왕이라고 불리는 최 합정문의 최가 최종병기 란입니다. 네, 역시 수월하게 도네요. 벌써 보셨고요.
네, 역시 되게 빨리 도는군요. 네, 이번 보스가 나오지만 순식간에 끝. 네, 보상은 영혼석이 나왔고요. 그러면 이제는 최종병기 란 대신, 네, 최종병기 란 대신 로아노를 껴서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로아노야, 공격력이 높은 로아노야. 자동 스킬 해두고 모험 시작. 네, 모험이 시작됐고요. 와, 근데 이속이랑 공격 속도가 빨라서 로아노가 되게 빨리 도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벌써 보스들까지 갔는데요. 네, 벌써 지금 여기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아, 역시 벌써 쓱싹쓱싹 일단 모험을 성공했고요. 보상은, 네, 보상은 또 영성이고요. 네, 여말 로아노가 염료 황금적 오공 그리고 최종병기 란보다 더 잘 도는 걸로 나왔습니다. 네, 역시 끝판왕이고요. 네, 미시, 이벤트 미션 스포츠 쿠키 받고, 아이고, 여기서 네, 크로피 한 조각 열 개가 나왔습니다. 받고, 그리고 이제 가렌이 초월하는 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초월의 깃털도 사백사십일 개입니다. 다음 주 정도에는 초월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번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